성도 여러분, 평안하셨습니까? 세계로교회는 교회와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예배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십일월 넷째 주 세계로 소식입니다. 오늘 처음 방문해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예배 후 새가족 만남실로 오시면 담임 목사님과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담임 목사님께서는 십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선거법 재판이 있습니다. 개정교과과정 폐기 및 차별금지법 반대 집회가 십이월 삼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부산시청 앞에서 있습니다. 예결산위원 모임이 십일월 삼십일 수요 예배 후 장로부부 모임과 십이월 삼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중직자 모임이 있습니다. 세계로 가덕비전센터를 위한 기도자 순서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기도 부탁드립니다. 삼백육십오 일 전교인 금식기도회 이번 주 명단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. 흘러가는 인생 속에서도 뜻을 정하고 주님을 붙들었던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바꾸셨습니다. 주님의 말씀 단단히 붙들고 뜻을 정하여 세상을 바꿔나가는 세계로 가족이 됩시다. 감사합니다.